계묘년 국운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다사다난했던 임인년을 보내고 새해 계묘년을 맞이한 지 십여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몇 년을 뒤돌아보니 우리 모두는 팬데믹으로 고통을 겪었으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유가와 원자재값 상승으로 고물가에 시달리고 있으며 부동산 시장의 끝없는 하락, 고금리 등으로 국민들의 삶이 너무 어려운 상황입니다. 며칠 전 정부에서 분양가 상한제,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 등 부동산 활성화 대책을 방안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새해 계묘년은 모든 면에서 나아졌으면 하는 기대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승님, 계묘년에 우리나라 전체적인 국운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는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스승님의 예언을 듣고 싶습니다.
계묘년 새해 국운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 이 국운을 정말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풀어주면 약 두 시간 정도는 법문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다른 질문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압축해서 좀 간략하게 한 두 편 내지 세 편으로 나누어서 어, 계묘년 국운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건 저의 국운 예언이 백 퍼센트 맞을 수도 있고 한 칠십 퍼센트만 맞을 수도 있고 여러분 느낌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백 퍼센트 맞아도 여러분이 공감하고 참고하시면 좋고 칠십 퍼센트만 맞아도 여러분들이 공감하고 도움이 되면 좋은 것입니다. 근데 모든 예언들이 내 잣대에 백 퍼센트 맞아야 된다, 이런 심리로 국운을 듣게 되면 사소한 부분으로 어, 실망을 하게 되고 사소한 부분으로 기뻐하고 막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부분인데 그걸로 너무 지나치게 기뻐하고 또 사소한 부분인데 맞네 틀렸네 논하면서 공연히 그 문제로 실망을 하고 이런 문제가 생겨서는 안 된다. 저는 큰 국운의 기운의 흐름, 큰 대국적인 흐름, 이 천체의 기운, 국운의 흐름을, 어, 정리정돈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제가 말씀드린 국운은 앞으로 두고 보시면 알지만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근데 백 퍼센트 장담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의 노력, 인기의 노력, 정치적 변수에 따라서 약간씩은 변수가 생기기도 합니다. 아, 우리 인간의 기운에 의해서, 인간의 마인드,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기운이 약간씩은 삼십 퍼센트 변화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그걸 느끼는 것이 지-, 지난 대선 때도 느낀 바가 있고 또 지난 국운을 제가 예언함에 있어서도 느낀 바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계묘년 예언도 역시 제 예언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걸 여러분은 느낍니다. 근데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인간의 노력과 정치에 따라서 약간씩 변수도 생김을 여러분이 이해하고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그런 넓은 마음, 넓은 아량으로 국운을 받아들이고 들으셔야지 한마디 한마디 단어에 집착하는 마음으로 듣지 않으시면 좋겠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변명을 하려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떤 선지자, 어떤 분이든 백 퍼센트라는 건 없다는 뜻입니다. 제가 예언한 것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맞을 수도 있고 칠십 퍼센트가 맞을 수도 있고, 하지만 백이라는 건 없다. 그리고 백이란 기준은 또 여러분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백이라고 느끼면서 바라보면 백이, 백 퍼센트 맞는 걸 느낄 수 있고, 또 제가 백 퍼센트 예언들이 맞았어도 여러분 잣대에 어, 구십 퍼센트만 맞았네? 요렇게 생각하면 또 백이 구십 퍼센트가 됩니다. 즉 전체적인 예언이 구십 퍼센트 맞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믿음으로 들으면 백으로 느껴지고, 제가 백 퍼센트 예언한 게 맞았어요. 그랬어도 여러분 믿음이 구십 퍼센트로 받아들이면 또 구십 퍼센트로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왜? 내 감정으로 받아들이는 잣대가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을 서두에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광명정대학의 계묘년을 정확히 바라보고 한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정확하게 맞게끔 예언을 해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는 장담 못하겠지만, 그런데 여러분이 믿음으로 들으면 또 백 퍼센트 맞는 걸 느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음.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고 지금, 지금부터 계묘년 국운에 대해서 하나하나 풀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계묘년은 오행상으로 보면 어, 묘는 토끼를 뜻하고 오행으로는 동방목을 뜻합니다. 묘가. 그리고 동방 중에서도 정확히 정방, 정확히 정동방을 뜻하는 게 묘입니다. 그리고 남쪽을 정방으로 뜻하는 건 오예요. 말 오자, 오. 또 서쪽을 정방으로 뜻하는 건 유예요. 닭유. 그리고 북쪽을 정방으로 뜻하는 건 쥐자자, 자를 뜻합니다. 자오묘유가 바로 동서남북의 정방입니다. 근데 바로 계묘년은 동쪽의 정방을 뜻하며 묘는 토끼를 뜻하며 오행 중에 목을 뜻하며 천간의 계수는 물을 뜻하며 북쪽을 상징합니다. 색깔로는 검은색을 뜻하고, 그래서 계묘년은 검은 토끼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의 기운을 가진 동방의 토끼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니까 계가 북쪽을 뜻해요. 검은색을 뜻하고, 그렇기 때문에 검은 토끼를 의미하고 북쪽의 기운을 가진 토끼이고 또 북쪽의 기운을 가진 동쪽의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러면 쉽게 풀어서 계묘년은 검은 토끼해다. 이 검은 토끼는 동물성을 말씀드리면 재주가 많고 어, 이 자기 영역을 지키는 본능적 기운이 강하고 어, 우리가 흰 토끼도 있고 많이 있지만 검은 토끼는 전투력이 아주 매우 뛰어나고 또 굴도 잘 파고 이 자기 영역을 수장으로서 지키는 힘이 강한 토끼입니다. 그러니까 토끼 중에서도 검은 토끼는 대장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 소리예요. 응? 흰 토끼도 있고 뭐 참 누런 토끼도 있는데 이 검은 토끼는 바로 대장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가장 역할, 수장 역할, 단체장 역할로서 우두머리 대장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검은 토끼띠 계묘년생은 어, 좋게 말하면 책임질 일이 많고, 좋게 말하면, 그리고 가정에서도 가장 역할을 많이 해야 되고 며느리면 맏며느리 역할을 많이 해야 되고 또 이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고 바쁘게 삽니다. 왜 그러냐면 수장 역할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재주를 가족을 위해 써야 되기 때문에 늘 바쁘고 책임질 일이 많다.
좋게 말하면 대장 노릇하고 바쁘고 일거리가 많고 재주가 많고, 나쁘게 말하면 고달프고 힘들고 구설수도 많고 괴로움도 많다. 왜? 책임질이, 책임질 일이 많다 보니까 구설수도 많은 거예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마음고생이 많은 띠가 바로 계묘생입니다. 여러분들 이곳에도 계묘생들이 있겠지만은 실제 보면 마음고생이 많은 띠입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고생이 많다고 그걸 부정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나는 수장의 기운, 큰 기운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니 가족에 대해서 책임져야 되고 할 일이 많은 사람이다. 그러니 이 괴로움쯤은 당연한 것이다. 이 괴로움, 이 시련, 이 환경, 이것은 나에게 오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지혜롭게 극복하는 마음을 가지면 수장 역할을 잘하는 겁니다. 응? 책임자 역할을 잘하는 거다. 근데 나는 왜 이렇게 고달플까? 왜 이렇게 구설수도 많고 왜 이렇게 힘들까? 마음고생이 왜 이렇게 많을까? 나는 왜 자식 때문에, 가족 때문에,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렇게 많을까? 이렇게 자꾸 탓하는 식으로 생각하면 너무 고달픈 띠가 바로 계묘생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예치를 알고 이미 주어진 띠에 대해서, 운명에 대해서 긍정으로 받아들이고 소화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아, 또 하나, 계묘생은 그 토끼가 재주가 많은데 이 계묘생은 특히 숨은 재주가 많은 띠예요. 남들이 모르는 숨은 재주가 많은 띠다. 아, 그래서 이 검은 토끼는 숨은 재주를 가진 띠기 때문에 예, 올해 태어나는 아이들은 숨은 재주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에, 이 묘는 숨은 재주를 뜻하기 때문에 올해 기술 분야에 있는 분, 예술 분야에 있는 분, 손재주를 많이 부리는 분, 기술로서 일하는 분, 어떤 아이템으로 일하는 분들은 올해 실력 발휘하는 해입니다. 아. 그러니까 재주를 많이 쓰는 일을 하는 분들은 계묘년이 굉장히 득이 되고 실력 발휘하는 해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어떤 재주가 있든 재주가 있다면 발현시키도록 노력하라는 뜻입니다. 숨은 재주를 마음껏 쓰도록 노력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어, 이 묘는 방향으로 정동방이라고 했죠. 그러면 정동부터 우리가 동서남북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또는 동남서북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동부터 태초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묘, 정동, 또 북쪽의 기운을 가진 정동, 이 정동방부터 바로 지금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국운이 다시 한번 변화를 일으키는 시기입니다. 음. 바로 이 묘는 시발점을 뜻하기 때문에 큰 변혁을 뜻하고 큰 어떤 그 시작을 뜻하고 큰 새로운 그 획기적, 핵심적 이 변화를 뜻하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계묘년에는 능력도 갖추고 마음 준비도 갖추고 또 여러 가지로 그 시스템, 환경, 조건을 잘 갖춘 분들은 실력 발휘하고 긍정적 작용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돈을 벌고자 하는 분은 돈도 벌고 발전하고자 하는 분은 발전도 하고 또 직장 다니는 분은 승진도 하고 이렇게 능력과 시스템을 잘 갖춘 분들은 그 능력 발현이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운이라고 할 수 있다. 반면에 능력도 못 갖추고 자질도 못 갖추고 마인드도 못 갖추고 환경 조건도 못 갖추었는데 껍적대고 욕심으로 막 함부로 일 저지르면 망할 수 있다. 여러분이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 한마디로 못 갖추었으면서 욕심으로만 밀고 나가거나 욕심으로 일 저지르거나 이렇게 자기가 자질이나 능력이 안 되면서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면 어려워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계묘년은 능력 안 되는 사람은 능력을 갖추면서 때를 기다리는 게 좋고 자중하는 게 좋다. 그리고 자기를 돌아보면서 갖추는 게 좋다. 그리고 능력을 나름대로 갖춘 분들은 발현시키는 쪽으로 노력하는 게 유리하고 바로 극과 극으로 양면이 나타난다 이 뜻입니다. 계묘년은 바로 태초의 기운이며 큰 변혁을 뜻하며 시작을 뜻하기 때문에 극과 극으로 나타난다. 이 점을 알고 있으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계묘는 동방을 뜻하며 시발점을 뜻하기 때문에 바로 계묘년부터 남북 통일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남북 통일이 올해 된다 이 말이 아니고 남북 통일의 기운이 올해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책에도 써놓았습니다. 계묘년부터 남북 통일의 기운이 시작된다. 그러면 올해 통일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올해부터 시작되어 가지고 앞으로 십 년 동안 그 작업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십 년 동안 그 작업이 이루어져서 칠십 퍼센트 통일의 문이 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왜 통일이 백이 아니고 칠십 퍼센트라고 하느냐? 통일이 되더라도 이념이 다르고 정치력이 다르고 환경 조건이 달라서 한 번에 다 흡수 통일이 아니라 각자 체제를 유지하면서 서서히 통일이 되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올해부터 통일의 기운이 태초로 열리기 시작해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약 칠십 퍼센트 통일의 기운이 열린다. 그리고 완전 통일의 기운은 앞으로 십오 년이란 세월이 필요합니다. 음. 어, 그런데 이제 십 년 정도면 윤곽이 드러난다 이런 뜻입니다.